안녕하세요. 오늘은 똑똑플란트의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그래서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아침 일찍 경영지원팀 두 분의 과장님들이 고생 중이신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날일까요? 바로 똑똑플란트 개원 기념일입니다. 개원 기념일을 맞아서 그동안 함께 고생해주신 직원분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특별한 날이니만큼 원장님도 꼼꼼히 행사 준비를 도와주셨어요. 오늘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우수사원 시상과 장기 근속사원 시상이랍니다. 그리고 원장님이 준비해주신 아주 맛있는 케이크도 있었어요. 드디어 개원 기념일 행사를 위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한 똑똑플란트 가족분들. 저희 똑똑플란트 가족들 정말 정말 많죠? 가족 같은 분위기에 너무 좋은 분들이에요. 드디어 직원들이 다 모이고 원장님의 인사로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었어요. 축하 인사와 함께 바로 우수사원과 장기 근속사원을 발표해 주셨답니다. 저는 이번에 아쉽게도 수상을 하지 못했지만 다음에는 저 자리에 제가 꼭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기념사진까지 찍고 다시 환자분들의 진료를 보기 위해서 짧지만 뜻깊은 시간을 마쳤는데요. 너무너무 바쁘고 가끔은 힘도 들지만 그래도 저희 똑똑플란트에서 치료를 받고 환하게 웃으며 돌아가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너무나 뿌듯하고 계속 일할 수 있는 힘이 난답니다. 앞으로도 똑똑플란트 많이 찾아주시고요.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이 자리 지키며 환자분들의 밝은 미소를 만들어 갈게요. 근데 제가 누구냐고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똑똑플란트치과 손동국 원장입니다. 똑똑플란트 치과를 개원하고 나서 정말 하루하루 바삐 살아왔는데요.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되고 날이 조금 더워지니 다시 개원 기념일이 되었네요. 그동안 제 옆에서 같이 힘써주신 직원분들, 그리고 똑똑플란트 치과를 찾아주신 많은 환자분들이 생각나서 짧게나마 진심을 전달해드리고 싶어 글을 남깁니다. 앞으로도 환자분들에게는 하얀 미소를, 그리고 똑똑플란트 치과 가족들에게는 밝은 웃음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